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가수입니다.
저는 폴카 언니입니다.
마스크 빨리.
저는 오늘 마스크 하기를 거부하겠습니다.
왜?
오늘 영신 언니가 저를 잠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마스크를 쓸 수가 없네.
<laughs> 이쁘긴 너무 이쁘다.
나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지금 이렇게 하고 어떻게 마스크를 하냐고.
세상에. 아우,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쁠까. 오늘 폴카 언니 너무 이쁩니다. 우리 카페 디바 갈 겁니다.
네.
차 한잔 마시고, 뭐 하러 갑니까? 카페 디바.
맛있는 거 사줄게 언니. 나 근데 이렇게 하고 세수를 3일 동안 안 해야겠네요.
내일 또 옵니다. 내일 또 해주겠습니다.
네? 아우, 3일 동안 세수 안 하는 걸로 하고 마스크도 오늘은 좀 이렇게 보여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사진 많이 찍어서 유튜브에 많이 올려서 <laughs> 보여주십시오.
아우, 진짜. 네, 이제 마스크 쓰고 안전하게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 눈 반짝반짝 너무 이쁩니다. 언더라인.
네, 예쁘게 영신 언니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우리 폴카 언니가 구독자 1000명이 넘었어요.
넘었잖아요. <laughs> 언니가 999명일 때.
제가 한 명 조카 대동해가지고 1000명 넘겼습니다. 이제 우리 춤 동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댄스 동영상.
네, 저희 복덩이 여사님, 저희 엄마 옷장을 털어왔어요.
복동이 여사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것도 복동이 여사님 옷, 예.
옷에. 이거 엄마 옷이야 이거 알아?
복동이 여사님 옷입니다.
<laughs> 복덩이 여사님은 몰라 내가 뭘 가져온지.
지금 그래서 일단 입고 있다가 벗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잠시 딱 대보십시오. 그리고 이거 아니요, 이거 준다니까? <laughs> 입으라고.
야, 엄마한테 말도 안 하고 가져오면 어떡해, 엄마 옷을.
자, 이거 딱 대고 저희가 요걸 입고서 춤을 출 거잖아요.
난 자신 없어요.
<laughs> 하자.
<laughs> 일단 카페 디바 가보고 결정합시다.
가보고.
네.
네, 요거 입고 춤 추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laughs> 구독자 1000명 기념 댄스 카페 디바에서 레몬차 마시고.
안녕. 1000명 기념 댄스. 네, 레알리 선생님 저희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바이. 네네네. 안녕.
안녕.
<laughs>